안녕하세요, 범진입니다. 어, 오늘 살펴볼 내용은 챗지피티의 기본 모델인 Transformer decoder가 토큰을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입니다. 최근 연구에서 Transformer decoder가 토큰을 처리할 때 마지막 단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 스타워즈라고 한다면 스타라는 단어와 워즈라는 단어가 순차적으로 들어가는데 마지막 워즈라는 단어가 어떤 스타워즈의 의미를 지니고 있다라는 게 밝혀졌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어떤 기본적인 가정 그리고 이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GPT 모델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단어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어, 나는 밥을 먹었다. 이 단어들은 이제 tokenize라는 게 돼가지고 tokenize를 하면은 이제 단어들을 이렇게, 예를 들어서 저희 한국어에서는 뭐 이렇게 한번 구분해 볼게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이렇게 총 여섯 개의 어, tokenize 된 단어가 있습니다. 이 tokenize 된 단어는 저희 이제 Transformer block이라고 하는데 이 블락들을 여러 개를 이렇게 거쳐요. 그래서 이게 뭐 열두 개 혹은 뭐 서른여섯 개 이렇게 보통 짝수개로 이렇게 돼 있고요. 어, 이 단어들은 하나씩 이 모델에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씩이요. 그랬을 때 어, 저희 GPT 모델은 이 단어가 들어가면, 여기는 토큰이 들어가면 다음 단어를 예측하도록 학습이 돼요. 는 이렇게 여기 이제 을을 넣었으면 그 다음에 이제 먹었이라는 단어가 나와야 돼요. 그래서 이 을이 이 모델을 이렇게 쭉쭉 통과해서 여기서 이제 먹었이라는 단어가 나오도록 예측이 학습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학습이 됐을 때 어, 어떤 특징이 있냐면 저희가 여기서 을이라는 단어를 넣었는데 을을 이 모델에 넣어요. 그럼 모델 내부에서 이 을이라는 단어가 표현이 조금씩 변합니다. 표현이 변한다는 거는 저희의 이제 벡터들, 그래서 여기는 이제 activation 벡터라는 걸로 이렇게 구성이 되는데 이 구성이 된 게 을이라는 이제 단어, 여기서는 토큰, 얘에 대한 embedding부터 시작을 해서 여기 이제 에이치원 그리고 이제 에이치투 이런 식으로 이제 변해요. 그래서 맨 마지막에는 저희가 이제 서른여섯 개라고 치면은 에이치 삼십육까지 가서 이 서른여섯 개가 다음 단어인 먹었이라는 거를 예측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단어들의 표현, 아, 이 단어의 표현 에이치원부터 에이치투, 에이치삼십육은 어, 아래쪽은 이제 을이랑 가깝고 위쪽은 먹었이라는 단어랑 가까워요. 바꿔 말하면 이 표현으로부터, 저희가 이 에이치원이라는 표현으로부터 반대로 이 원래 embedding 표현을 예측할 수도 있습니다. 또 여기 이제 어, 에이치삼십육, 삼십육 번째로부터 다음 단어를 예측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러한 특징에 의해서 저희가 이제 Transformer 내부에 어떤 하나의 층은 어 여기 이제 저차원 그리고 이제 고차원, 여기 이제 높은 층, 낮은 층이 있을 때 얘는 입력 단어랑 유사하고 얘는 이제 출력 단어랑 유사해요. 그리고 이 중간에 있는 거는 그 두 개의 어떤 중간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저희가 이 단어들을 넣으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걸 순서대로 넣는데 나를 넣고 는을 넣고 밥을 넣고 을을 넣는데 이 중간에 형성된 표현은 이 단어들에 대한 의미를 이제 가지고 있고요. 어,
저희가 스타워즈라는 단어가 있다고 할게요. 스타워즈. 그러면은 이거는 저희가 어떤 영화를 나타내는 걸 알고 있잖아요. 이거 여기 이제 두 개, 스타랑 워즈라는 이제 두 개의 단어로 구분이 또 될 수도 있어요, tokenize가. 그러면은 스타라는 단어가 쭉 들어가고 워즈라는 단어가 이렇게 쭉 들어갔을 때 이 중간에 형성된 애는 워즈라는 애에 대한 의미일까가 질문입니다. 왜 이런 질문이 들어가냐면 저희가 스타워즈라는 걸 넣기 때문에 얘가 워즈가 아니라 스타워즈를 가리킬 수도 있어요. 이 개념을 조금 이해하려면 저희가 어떤 단어에 대한 semantic, 그러니까 단어에 대한 어떤 의미적인 거를 생각해야 되는데 또 다른 예로 어, music bank라고 할게요. 그러면은 얘는 bank, 은행을 나타내는 걸까요? 아니면은 music bank라는 하나의 단어를 나타내는 걸까요? 라고 했을 때 music bank라는 하나의 단어를 나타낼 가능성이 높아요. 얘가 이제 막 저희 이제 뭐 케이비뱅크 혹은 뭐 신한뱅크 이런 느낌이 아니라 music bank라는 은행과는 관련이 없는 거에 대한 의미를 가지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GPT 내부에서 이 music bank를 넣을 때 또 다른 예, 아, music bank를 이렇게 넣어요. 그러면은 처음에 music이라는 걸 넣습니다. music이라는 걸 쭉 이렇게 처리를 하고 그 다음에 다음 단어 예측으로 예를 들어서 이제, 이제 bank가 나와요. 그래서 bank를 다시 쭉 넣어요. 어, 이게 아닌데. 또 다른 예, 이렇게 bank, bank가 있고 bank를 쭉 넣습니다. 그러면 이 중간에 형성된 표현은 bank라는 거라기보다 music bank라는 게 옳다. 그래서 바꿔 말하면 이 표현으로부터 bank라는 거를 예측할 수 없습니다. 또 다른 예, 이거를 예측할 수 없어요. 어, 이러한 특징들은 특히나 저희가 어떤 단어들 간의 조합으로 새로운 단어가 만들어질 때 그 끝단에서 생겨난다는 게 저희가 이제 오늘 본, 볼 논문의 이제 핵심입니다.
또 다른 예 단어를 생각할 수 있죠. 예를 들어서 뭐 사파리, 동물원, 또 다른 예 그러면은 이거는 그냥 동물원이 아니라 사파리 동물원이라는 또 다른 개념적인 거고, 또 뭐 주스, 주스 이렇게. 근데 여기가 앞에가 뭐 사과 주스가 갔을 때랑 뭐 포도 주스가 갔을 때 어, 저희 GPT 중간에 형성되는 표현이 주스라는 특징을 담고 있다기보다 사과 주스 혹은 포도 주스라는 다른 표현을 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주스라는 거를 이 표현으로부터 예측을 할 수가 없습니다. 또 다른 여기가 이제 저희가 어떤 어, 어떤 이제 주스라는 애가 들어갔는데 여기 이 중간에 형성된 게 주스라는 거를 다시 예측할 수 없어요. 근데 사과 주스를 예측할 수는 있어요. 앞에 사과가 있었다면. 어, 이, 이 현상을 이 논문에서는 erasing, 이 개념 자체가 지워진다. 그래서 저희가 넣은 토큰이 원래는 그 토큰의 의미를 지니면서 안에서 이제 처리가 되는데 그 개념이 지워진다. 그래서 어, semantic한 거에 대한 의미가 남는다는 게 핵심입니다. 자, 그러면은 저거와 관련된 논문을 하나 봐보겠습니다. 이 논문의 제목은 Token Erasure as a Footprint of Implicit Vocabulary Items in 엘엘엠스라는 논문인데요. 어, 데이비드 바우 이 교수님은 이제 LLM 해석 혹은 AI 모델 해석 관련돼서는 굉장히 유명한 교수님 중 한 분입니다. 이제 제목에서 유추될 수 있는 거는 implicit vocabulary라는 용어인데 이게 아 이제 앞에서 말씀드렸던 어, 스타워즈처럼 스타랑 워즈라는 게 결합이 되었지만 실제로 저게 나타내는 어떤 의미는 어, 스타와 워즈가 아니라 그냥 스타워즈라는 어떤 하나의 영화를 나타내고 있죠. 실제로 저희가 단어들이 어, 단순히 하나하나가 의미를 지니는 게 아니라 그들의 결합이 새로운 의미를 지니기 때문에 그것이 이제 implicit vocabulary items라고 여기서 이제 용어를 썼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말하는 거는 어, 저렇게 토큰이 지워지는 것 자체가 어, implicit vocabulary items의 어떤 증거다. 그런 걸 나타내고 있고요. 여기 abstract의 예시에서 보면은 Northeastern, 그래서 이제 여기 대학의 이름인데 Northeastern이라는 어, 단어를 tokenize를 하면은 N O R T T Eastern이라고 이제 어, 분해가 가능합니다. 이 분해된 단어에 대해서 저희가 각 토큰들이 어떤 의미를 지니는 게 아니라 Northeastern이라는 단어는 저 마지막 단어인 Eastern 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해석할 거는 저 단어의 의미는 마지막 토큰에 들어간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실험을 한 거는 뭐냐면 이런 식으로 The Movie Star Wars라는 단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 단어는 이제 The Movie Star Wars라는 걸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각 단어들의 위치에서 단어 자기 자신을 예측을 할 때 예를 들어서 여기 movie라는 단어는 어, movie라는 자기 자신을 예측할 수 있어요. 앞에서 설명드렸다시피 movie라는 단어가 layer를 지나면서 어떤 표현으로 변하는데 그 표현은 여전히 movie라는 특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스타라는 특성도 그 스타라는 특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X축은 이제 layer를 지나면서 accuracy가 어떻게 줄어드는지를 보는 건데 보면은 이제 별로 그렇게 떨어지지 않죠. 아, 그리고 여기서 이제 i는 영, 일, 이, 삼 뭐 이렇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어 있는 거는 어 저거가 저게 가진 의미는 토큰의 위치에서 자기 자신 혹은 이전 토큰의 위치를 예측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거를 i는 영일 때만 사실은 보면 돼요. 그래서 i가 영일 때 어, 예를 들어서 여기서 이제 movie라는 단어에서 movie라는 자기 자신을 어, 표현으로부터 다시 예측을 한다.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 중간에 있는 단어들은 accuracy가 잘 떨어지지 않습니다. 자기 자신을 예측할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스타워즈라는 이 마지막 토큰에 대해서는 어, wars라는 단어가 지니는 이제 representation, 벡터 표현, 지피티의 표현이 wars라는 자기 자신을 예측하지 못한다. 그 이유는 간단해요. 스타워즈라는 걸로 변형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앞에서 이제 주스라는 예시처럼 사과 주스, 포도 주스, 뭐 딸기 주스 이렇게 되었을 때 그 단어가, 그러니까 딸기 주스라는 단어가 실제 주스라는 거를 다시 의미하면 좋겠지만 딸기 주스라는 혹은 새로운 단어로 넘어갔기 때문에 주스라는 단어를 예측하지 못하는 벡터의 표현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줄어드는 걸 보시면은 어, 왼쪽과는 다르게 오른쪽에서는 저게 어, layer를 치면서 엄청나게 급격하게 줄어드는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열 번째 층에서 저 accuracy가 영 점 사, 영 점 삼 수준으로 쭉 떨어지고 그 다음부터 이제 좀 더 완만하게 떨어지는데 저게 보여주는 게 이제 layer를 지나면서 저 위치에서 wars라는 단어에 어, 자기 자신을 잃어버리고 저기까지 기하급수적으로 잃어버리고 그 다음부터 이제 완만하게 이제 예측이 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implicit vocabulary는 어쩌면은 저 위치에서 형성이 될 수도 있죠. 저기까지 쭉 지워졌으니까요.
어, 저거를 이제 응용하는 방법 중에 뭐가 있냐면, 그러면은 이제 어떤 문서에 대해서 문서가 엄청나게 많은 단어들로 이루어져 있고 그 단어는 다시 토큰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accuracy가 갑자기 떨어지는 지점을 딱 찾아낼 수 있어요. 앞에서 이제 저희가 스타워즈 혹은 뭐 사과 주스 이런 데서 봤듯이 주스라는 곳에서 뚝 떨어지고 그리고 스타워즈에서 wars라는 이제 부분에서 뚝 떨어진다면 이 문서를 쭉 이제 지피티가 읽었을 때 갑자기 떨어지는 부분이 생긴다면 거기는 이제 어 의미적으로 이걸 저희가 semantic하게라고 이야기하는데 semantic하게 다른 부분이 형성된 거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회색으로 나눠진 부분은 그 부분을 딱 잘라서 이제 분석을 한 거고 그 중에서 이제 이렇게 색깔로 표현이 된 거는 어, 더 유의미하게 크게 많이 떨어진 걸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GPT 모델 내부에서 이제 토큰들이 서로 응집된, 그래서 어떤 사과 주스, 스타워즈 그런 것처럼 semantic한 단어를 나타내는 거를 분석하는 논문이라고 볼 수 있어요. 어, 사실 이전까지 이게 tokenize된 단어들, 그러니까 단어 자체가 GPT 모델 내부에서 tokenize된 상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보통 하나로 표현되지 않는 단어. 그래서 애플은 그냥 뭐 애플 하나로 의미되면 괜찮지만 에이피피와 이제 엘이로 분해됐을 때 그 두 개로 분해된 걸 어떻게 애플이라고 이제 이해를 할 거냐가 조금 이제 이슈 중에 하나였어요. 그래서 뭐 논문들 보면은 그냥 단순히 그냥 어, 두 개로 분해되는 거 말고 하나로 딱 고정된 애들에 대해서만 우리는 실험을 할 거야. 이런 것도 되게 많았고요. 그래서 여기서 보여준 거는 이제 저 마지막 위치, 그러니까 애플이라고 치면은 에이피피랑 엘이로 이렇게 분해가 됐을 때 그 LE 위치에 이제 사과에 대한 어떤 implicit vocabulary가 형성이 된다. 그렇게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어, 토큰 그리고 GPT 표현에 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어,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